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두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인데 먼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이 페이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다음으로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이십일 페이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내게 친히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민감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내 삶의 지표가 되고 받은 은혜가 내 삶의 원동력이 되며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 열매를 맺히는 매일매일을 지나 마지막 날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우리가 기쁨으로 함께하고 기쁨으로 이곳의 이 교제와 동행이 영원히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좌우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신 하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월달 시작하면서 이제 미시칸이라는 히브리어 성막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일월 십, 시월 십팔일, 시월 십팔일이 되면서 어, 그 성막 말씀을 가지고 또 성막 만들기도 해봤고 직접 체험도 다녀왔죠. 또 야유회도 함께 해서 어, 교제와 나눔의 시간들을 가졌었습니다. 오늘 설교가 길지가 않습니다. 어, 안 기쁘셔 보이네요. 조금 길게 할까요? 저는 말 많이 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오늘 설교가 짧은데 근데 미시칸의 의미와 또 우리 야유회 그리고 연합하는 한 교회의 한 백성의 모습을 어, 나눈 데 있어서 오늘 본문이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보통 교회들이 가을이 되면 야유회를 가죠. 저희도 야유회를 겸하여서 성막 체험을 했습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이제 교회 프로그램 중에 하나 정도로 여기저기 생각하다가 성막 가면 좋겠네 라고 해서 결정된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반은 맞습니다. 그런데 연초에 이 성막 훈련과 또 만들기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안에 드러나고 있는 복음의 의미를 좀 더 깊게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어떻게 우리에게 오셨고 어떻게 우리를 한 백성 삼으셨으며 이것이 먼 미래 저 천국에서 어떻게 이어지게 될지를 우리의 삶의 교제와 나눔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내에서 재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봤던 것처럼 성막을 주신 것은 굉장히 오래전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던 출애굽 때 시내산에서 모세를 필두로 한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 성막의 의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 속에 오셔서 성막에 임재하시면서 내게로 오라 초청하시는 거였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한 무리 안에 정중앙에 성막이 있었고 하나님이 거기 계셨지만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결코 가볍지도 쉽지도 않았습니다. 반드시 제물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그 피를 가지고서 죄가 가려짐을 당하여 들어가, 가려져야지만 들어갈 수 있었고, 그조차도 실제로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완전히 완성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 의미가 구약에만 있는 의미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는 의미, 의미, 이미지이며 의미라는 것을 <coughs> 어, 죄송합니다. 환절기가 되면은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지는데 저기 제가 용각산 이만한 걸 사놓고 매일 먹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겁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요한 사도가요, 그 부분을 굉장히 주목하고 집중을 합니다. 장막이다. 그렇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장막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가 한 백성 되게 하셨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요한이 썼었던 두 개의 책, 두 권의 서신, 하나는 요한복음, 하나는 계시록을 통해서 그 이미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읽었던 첫 번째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거하심에, 헬라어로 스케노라는 뜻인데요, 말, 말인데요. 이게 원어의 의미가 장막을 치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일 장 십사 절 보여주시고 장막을 치다로 바꿔서 한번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다. 자, 떠오르는 장면 있으시죠? 구약의 성막이 떠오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성막, 그 약속되어졌던 출애굽기에 주셨던 그 식양대로 성막을 만드셨잖아요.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 백성들이 진을 칠 때마다 그 진 정중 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성막 안으로 임재하셨습니다. 구름 기둥이 그 위로 쫙 섰고요. 백성들이 구름 기둥을 볼 때마다 우리 무리들 한가운데 주님이 계시는구나, 우리 왕이 계시는구나 하는 걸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 그들의 숙제였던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치시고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셔서 우리가 한 백성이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장막을 치셨고 우리 이제 그 안으로 함께 들어가는 한 백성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를 다시 보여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갔잖아요. 광야를 갈 때 가장 앞에서 뭐가 움직였죠? 그래, 구름 기둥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밑에 땅에서는 제일 앞에 뭐가 갈까요? 나팔을 불면서 그 뒤를 언약의 궤가 아론 지파의 아론의 후손들이 들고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뒤를 각 지파들이 쭉 줄 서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이사이에 성막에 들어가고 있는 재료들이 다 줄 서서 갑니다. 제일 앞에 하나님이 먼저 가시면 백성들이 따라가는 구조였죠. 그러다가 멈춰서면 거기에다가 성막을 치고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해서 둘러싸는 겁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 하나님이 장막을 치셨다라는 거거든요. 우리입니다. 우리. 내 삶이기도 하지만 열두 지파의 모든 사람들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그들이 다 함께 아침에 눈을 뜨고 정중앙에 보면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걸 보고 아, 아직 출발 아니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구나, 이거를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부랴부랴 이제 아론, 아론의 후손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이 가가지고 성막을 확 분해를 하는 거죠. 분해된 성막을 또 자기들에 맞는 그 각자의 역할에 따라서 들고서 제일 앞에 언약궤부터 시작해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앞서시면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따라가면서 그 뒤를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이것도 요한복음인데요. 요한복음 십 장 삼 절로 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르는 양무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같이 있는 거예요. 좀 가끔은 울타리가 좀 바뀌었으면 하는 분들이 있, 있잖아요. 어, 저분은 옆에 울타리로 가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울타리는요, 청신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거든요. 옆 울타리는 사망입니다. 지옥이에요. 아우, 저분 딴 울타리 가셨으면 좋겠는데 잘못 얘기하면 지옥 가셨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고우나 좋으나 싫으나 천국 가면 볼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늘 그 마음으로 마음속에 아유, 원수 같지만 <laughs> 천국 가면 볼 분이니까 하나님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으니까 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보면 저도 누군가에게는 왼수 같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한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제일 앞서서 가시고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재이거든요. 과거가 구약의 장막, 즉 성막이라면 현재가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습니다. 자, 근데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야, 여기서 이제 그래도 청신교회에서 같이 다니니까 겨우 봤지만 그래, 봐서 좋았고 다시는 보지 말자 이러면서 천국 가잖아요. 자, 요한계시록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coughs> 말씀 한번 보여주십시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거기서도 한 백성입니다. 아우, 또 만났네요. 아유, 땀나네. 막 이러면서 하지 마시고. 근데 거기 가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함들이 다 벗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저 역시 참 연약한 존재거든요. 앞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 앞에서 목회자로서의 훈련을 이제 결과물을 보여드리는 거지 저라고 완전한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의 연약함을 보면 그 마음속에 그래, 내가 지체고 한 백성인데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지라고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에 미식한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고 그 성막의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단 하나의 문을 지나가야 되고 그분의 보혈의 피를 통하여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한 백성 될 수 있었던 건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 된 자로서의 이 동역의 길을 함께 한다, 함께 걷는다, 이 광야를 여전히 우리의 목자 되신 그분의 음성을 따라 뒤따라 걷는다라고 하는 동행자의 마음을 늘 강조하고 강조하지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정말 그렇게들 하고 계시거든요. 교제하고 나누실 때 보면 참 많이 모범이 되고 배우려고 저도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하나됨을 우리가 계속해서 주 안에서 사랑하고 교제하고 용서하고 나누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야유회는 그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확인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만끽하지만 그 안에서 서로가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는 재확인의 시간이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었던 것처럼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까지 말입니다. 그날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저도 여러분들도 서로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이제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데 혹시 불만이 있는 분 계십니까? 안 계시면 끝내려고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장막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선명하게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나의 구세주이시며 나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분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현재 교회로서 만났지만 천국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사람들 앞에 장막을 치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러하오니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연합하고 서로의 약점은 덮어주고 또 서로가 더욱더 아름다운 원석에서의 보석이 될 수 있는 그 모든 과정에 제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